강유정 대변인입니다.
조용한 토요일 아침, 대통령실에서 이례적인 장면이 펼쳐집니다.
오늘 추경안 심의 의결에 대한 브리핑을 하겠습니다.
외교 현안이 아닌 긴급 국무회의 결과를 알리기 위해 강유정 대변인이 브리핑에 나섰습니다.
오늘 오전 아홉 시에 개최된 제이십구 회 국무회의 결과 관련 브리핑 드리겠습니다. 이재명 대통령은 오늘 국회를 통과한 삼십일조 팔천억 원 규모의 추가 경정 예산안을 심의 의결하는 국무회의를 주재했습니다.
이재명 대통령은 제이십구 회 국무회의를 직접 주재하며 삼십일조 팔천억 원 규모의 추가 경정 예산안을 심의 의결했습니다. 어려운 경제 상황 속 국민을 위한 긴급한 결단이었습니다.
추경 관련 안건 아홉 건이 심의 의결됐고 행정안전부의 민생회복 소비쿠폰 집행계획안이 보고됐습니다. 이 대통령은 모두 발언에서 새 정부의 첫 번째 추경이 매우 어려운 국민 경제 상황을 고려해서 긴급하게 편성됐다며 국민 삶의 마중물이 되게 최대한 신속히 집행할 수 있도록 관련 부처에서 최선을 다해달라 당부했습니다.
대통령은 각 부처에 한시라도 빨리 집행하라고 강조했습니다. 이 예산은 국민 삶을 살리는 첫 번째 마중물이 되어야 한다는 절박함이 담겨 있습니다.
덧붙여 산업재해를 막기 위해 노동부를 비롯한 모든 관련 부처가 역할을 다해야 한다면서 현재 할 수 있는 대책과 입법 대책을 총괄 정리해 국무회의에 보고하라 지시하셨습니다.
이어 산업 붕괴를 막기 위해 고용 안정 대책을 지시합니다. 노동부를 비롯한 유관 부처들은 가능한 입법 및 행정대책을 총정리해 국무회의에 보고하라는 명령이 내려졌습니다.
이어 외청 주요 공기업들의 보고에 더해 산하 기관들도 보고하라 덧붙였습니다. 오늘 국무회의는 새로 임명된 김민석 국무총리가 처음으로 참석했습니다. 이 대통령은 김민석 총리에게 국가 공동체를 지키고 국가 구성원의 존중을 받으며 국가 구성원이 지금보다 더 나은 삶을 살 수 있게 민생을 살펴야 한다 당부했습니다.
이번 회의에는 새로 임명된 김민석 국무총리가 처음으로 참석했습니다. 이재명 대통령은 그에게 공동체 보호와 국민의 삶 개선을 최우선 과제로 당부했습니다.
김민석 총리는 무거운 책임감을 느낀다면서 이재명 대통령의 참모장으로 함께 소통하며 속도감 있게 성과를 내기 위해 최선을 다하겠다 밝혔습니다.
김 총리는 막중한 책임감을 느낀다며 참모장으로서 소통하고 속도감 있게 성과를 내기 위해 최선을 다하겠다고 답했습니다.
이어 행정안전부의 민생회복 소비쿠폰 집행계획을 보고받은 이 대통령은 소비쿠폰 지급 과정에서 혼선이 발생하지 않게 실무적으로 잘 챙겨달라 당부했습니다.
이어서 행정안전부는 소비쿠폰 집행계획을 보고합니다. 대통령은 국민 혼란이 없도록 실무적으로 철저히 준비하라고 지시합니다.
또한 국무위원들을 상대로 주말에 시간을 내줘서 감사하다며 하루라도 빨리 추경을 집행하는 게 경기 회복에 도움이 될 것 같아서 급하게 잡았다며 추경 집행의 속도를 강조했습니다.
토요일임에도 참석한 국무위원들에게 감사를 전하며 하루라도 빨리 추경을 집행하는 것이 경기 회복에 도움이 된다며 속도를 다시 한번 강조합니다.
이상입니다. 혹시 질문 있으시면 질문 받고 대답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네, 채널에이 홍지은입니다. 그 어제 대통령께서 이완규 법제처장에 대한
네.
이때
네.
면직안 제가 했다고 하셨는데 그 이완규 청장에 대해서 먼저 처리하신 이유 일단 궁금하고요.
기자의 질문이 분위기를 바꿉니다. 전날 이완규 법제처장 면직 건에 대한 질문이 나왔습니다.
그다음에 두 번째는 그 주요국 대상으로 특사 파견 추진 중인데 그 규모랑 그다음에 그 시기 좀 궁금합니다.
청와대 측은 절차대로 처리됐다고만 설명할 뿐 구체적인 사유는 밝히지 않았습니다.
그리고 러시아에도 특사를 보내실지도 궁금합니다.
지금 첫 번째는 이완규 법제처장에 대한 어, 사의를 이미 제출했었잖아요. 그래서 어제 어, 면직 처리되었다.
주말에 기습적으로 발표된 면직 결정은 논란을 낳았습니다.
어, 그 정도 저는 정보로 알고 있습니다. 이유는 제가 확인해 봐야 되지만 사의를 표명했고 어, 절차적으로 이제 어, 제가 됐다라고 말씀드릴 수 있겠고요.
단순한 인사 조치일까요? 아니면 정치적 정비일까요? 명확한 배경은 여전히 베일에 쌓여 있습니다.
지금 특사에 관한 여러 가지 뭐 보도가 있는 것 같습니다만 정부가 일단 주요국을 대상으로 특사 파견을 추진 중인 건 맞습니다만 구체적인 상황은 상대국과 아직 조율 중이며 협의가 완료되지 않아서 공식 발표 전까지 구체적인 발표를 하기는 어렵습니다. 그리고 외교 안보 문제이니만큼 어, 지금 여러 가능성에 대한 추측 보도들이 많은 것에 대해 조금 어, 조심히 가졌으면 하는 바람도 있습니다.
또한 정부는 특사 파견을 준비 중임을 확인했습니다. 대상국가 일정은 아직 비공개지만 러시아 등 주요 국가의 외교 구상이 진행 중입니다.
또 다른 질문 있으실까요? 네. 혹여 이제 대통령실 특활비에 대한 이야기들도 질문이 좀 있으셔서 제가 미리 그냥 <laughs> 예상 질문으로 대답을 좀 드리자면, 이제 국회에서 이제 추경안이 넘어오지 않았습니까?
검찰의 특수활동비 사용 여부에 대해서도 질문이 이어졌습니다. 정부는 법 개정 이후 책임있게 사용하고 국민 앞에 명확히 소명하겠다고 밝혔습니다.
이제 부대 의견에 특활비에 대한 언급이 있었습니다. 근데 법무부는 어, 검찰청의 특수활동비 경우도 이제 검찰개혁 입법 완료 후에 이제 집행하겠다라고 되어 있고요. 그러니까 국회와 그 여러 법무부, 검찰청 이런 의견들을 함께 고려해서 어, 이런 부분에 대해 특활비가 포함된 것에 대해 어, 향후 어, 책임 있게 쓰고 소명하는 과정이 있을 것이다라고 말씀드리겠습니다.
야당의 불참 속에 여당 단독으로 예산안이 통과된 상황에서 정치적 갈등에 대한 질문도 있었지만 대변인은 오늘 회의는 집행에 집중했다며 갈등 언급을 피했습니다.
네, 여기까지 할까요? 네네.
아, 예, 저 연합티비 장윤이라고 합니다.
네.
그 어제 추경안이 국민의힘의 불참 속에 여당 주도로 일단 표결은 이루어졌는데요.
브리핑은 마무리됐지만 분명한 메시지가
네.
그런 여야 대치 상황에 대한 좀 우려나 어떤 평가에 대한 의견 교환도 있었는지 궁금합니다.
남습니다. 속도감 있는 민생회복, 개혁적 인사조치, 그리고 외교적 전환의 신호탄 이재명
아, 오늘 국무회의에서요?
예.
정부는 지금 토요일에도 쉬지 않고 움직이고 있습니다.
아, 오늘 국무회의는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어, 추경 예산안이 이제 심의 의결된 만큼 어, 착오 없는 빠른 집행에 관련된 이야기들이 주를 이루었습니다. 네. 음. 그럼 여기까지 하고, 네. 오늘 토요일인데 나와주셔서 네, 감사하고 애쓰십니다. 서로. 네, 수고하셨습니다.